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eighteenth of February twenty twenty-five, uh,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한국 항공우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카이라는 이름을 썼었는데 이제 한국항공우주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방산 플러스 우주인데 에, 지금은 우주 쪽이 많이 강조가 되면서 많이 못 올랐는데 방산 쪽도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상당히 실적 개선이 있을 거기 때문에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일단 오늘은 칠 점 오오 퍼센트 올라서 오후에 오만 팔천사백 원이고요. 어, 소형 헬기 엘에이에이치하고 그다음에 초음속 제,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폴란드하고 말레이시아가 올해서부터 본격적으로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실적 상, 성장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삼 개월치 주가를 보면 육만 육천 원에서 사만 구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양새고요. 어, 지난 몇 년치 주가 흐름을 보면 십만 원까지 올랐다가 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 만 오천 원서부터는 그래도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한국 항공우주 어, 방산 쪽이 돋보이면서 앞으로 좀 주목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명태균이 심리 변화를 많이 겪으면서 지금은 이제 국민의힘을 공격하는 따발총으로 좀 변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기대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딥시크 충격이 계속되고 있고 중국판 엠세븐이 나타났습니다. 매그니트 세븐이 나타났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또 미국하고 반도체 패권 전쟁을 이어갈지, 그리고 트럼프가 자동차에 대해서 사월 달에 대규모 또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자동차나 자동차 관련주들을 좀 한번 잘 지켜봐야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수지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